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트릭을 준비했는데요. 아, 대박! 손가락이 왜 네 개지? 하나, 둘, 셋, 짱! 우와! 어, 분명하다. 이상하게 다섯 개인데? 근데 이렇게 주먹질만 돼. 이렇게 또 이렇게 주먹 쥐면 되고. 응! 못 가요, 여러분. 사실을 아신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빵이야. 이것도 준비했는데요. 이거는 그냥 택시거든요, 택시. 어, 왜 안 되지? 아, 통과할 거예요, 이게. 오, 이 영상 진실을 아시는 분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또, 응. 응, 응, 저러는데. 이것도 있어요. 이렇게 한 번씩 연결해 주시고요. 이 하나, 둘, 셋. 저 이거 주작 아니에요. 주작 아니에요. 주작 아니에요. 이거의 뜻을 아는 사람 한 명이라도 있을 겁니다. 여러분도 집에서 따라해보세요. 음, 벌써 이만하기나 쉬운데. 음, 뭐 재밌는 거 없을까? 아빠! 아빠의 트름 소리 들려주세요. 도레, 도레, 미. 됐어. 우와, 우리 아빠는 도레미파솔 라를 트름으로 할 수 있습니다. 아주 어마무시한 사람이거든요. 저의 피아노 소리를 들려드릴 거예요. 잠깐만. 피아노는 지금 열한 시 다 돼가지고 못할 것 같습니다. 내가 너무 늦게 자는 건지 모르겠어요. 안녕히 계세요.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알겠어! 야! <laughs>